<laughs> 자, 아까 그 닐스픽 그대로 오세요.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포토존 한번 가죠. <laughs> 구도 좋네. 자, 온 김에 싸우자 하자. 단 닐스만 사용하기. 닐스만 쓰기. 넌 뒤졌다. <laughs> 잠깐만. 아, 죄송. command 겹쳐가지고. <laughs> 아, 얘랑 얘랑 command 겹쳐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command 겹쳤어. 야, 스나전 개재밌네 이거.
Something on your mind?
아, command 잠글게. 저 다 뺐어요. 어? 야, 반치 발목을 <laughs> 걸어버리네. 아니, 그러면 안 되지. 어허.
트시도 스피처럼 수류탄 던지는데 스피사님 함뜨죠?
와보세요 그러면. 대신에 스킬 하나만 써야 돼. 45제 대전하자 우리. 재밌겠다. 자, 45제만 사용하기. 자동 시전 스킬 안 돼. 야, 붙으면 안 돼. <laughs> 개사기. 저거 피하기만 하면 이기거든. 어떻게든 피하기만 하면 돼. 왜 자꾸 붙어? 뭐야 이 새끼는. 내가 얘보다 쿨이 짧거든? 먼저 써야 돼. 야, 이 개새끼 존나 빨라. 아, 아니야. 시간 벌어. 오기만 해봐. 근데 트슈 45제는 쿨도 길고 X축으로만 길어.
뒤졌다. 일로 와, 이 무자식아. 아! 그치. 아, 반칙! 반칙, 반칙, 반칙. 반칙, 빙결 반칙. 와, 얍삽하네, 진짜. 묶어놓고 패는 게 어딨어. 붙는 척 하다가 빠져. 셰데니? 셰데는 45세가 뭐야? 아씨. 일부러 못하는 거임? 아, 닐스 잘 써서 뭐하게. 어차피 쓰지도 않는 스킬인데, 씨. 넌 뒤졌다. 일로와. 글로 가면 사거리 다. 검제? 자, 자기 직업을 숨기지 마. 아, 씨. 수고. 아씨. 아, 뭐하냐. 아, 이거 이긴 건데. 아. 뭐야. 아, 이건 내가 이긴 거임. 자, 남법사도 안 돼요. 불사는 몰카시아 니가 졌잖아. 직업 뭐야? 소마인가요? 또 황검이야? 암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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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일로와. 뭐라 뭐라. 대충 이제 닐스 사용법 알았어. 구석으로 몰다가 올 거 같을 때 켜야 돼. 그리고 쿨이 내가 더 짧다? 그럼 일단 우위에 있음. 그냥 쿨 돌자마자 맞출 생각해야 돼. 아, 까비. 아, 저게 안 맞네. 마음이 급하면 질 수밖에 없어요. 아, 펠커는 족밥이야. 이가 던전에서나 사기지. 응? 그렇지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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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자식아. 아, 이게 40. 아, 야, 붙지 마세요. 아, 씨. 자, 쿠노도 밴. 쿠노도 오지 마세요. 아니, 45제만 쓰라고. 자버프랑 히트맨 45제 몰라. <laughs> 아, 오지 말라고. <laughs> 뭐지? 잠시만. 모르겠어. 아, 소마. 뒤졌다. 일로와.
티저. 약간 발목 승리는 제가 무승부를 해드릴게요. 방금은 이제 사고사니까 한 번 더. 그러니까 이게 같은 선상에 있으면 안 되지. 나 근데 얘 스킬을 몰라. 45째 몰라요. 까불다 가는 거야. 어? 누가 그렇게 촐랑대래. 응? 바로 컷? 블레이드 45제면은 저거 아니야? 그 카타르시스 아니? 몰라. 라스트 오더? 라스트 오더가 Y축 병신 아닌가요? 그 뭐였지? 잘 가고. 자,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이겨주고 라르고랑 데이트하러 가겠습니다. 일로와. 아, 이거는 진짜 내 잘못 아님. <laughs> 심지어 닿지도 않았어. <laughs> 아니, 이거 내 잘못 아님 진짜. 아, 이게 뭐야, 고의야. <laughs> 슬라이딩 딱 두 번 했어. 이거는 내 잘못 아님. 진짜 딱 두 번 쓱쓱 했는데 거의 와서 대줬잖아. <laughs> 아, 이거는 진짜 정당방위임. 저 사람도 시스바 썼어요. <laughs> 존나 웃긴 거. 아니, 닐스보다 <laughs> 태클 킬수가 더 많아. 아니, 내가 닐스로 딴 거보다 태클이 더 많아. 태클로 죽인 게. 아니, 이게 같은 거기 있지 말라니까. 버서컨가? 그럼 끝났죠? 10픽셀만 더 갔으면. 와, 이게 안다? 오케이. 그만, 그만, 그만. 나 저 라르고 가야 돼. 재밌었습니다.